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하시니까 그래요.
아,
땡겨서.
여기서 그냥 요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요렇게.
어, 그냥, 맞아. 그냥 이렇게 내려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어.
네. 그냥 여기서 이렇게 쭉쭉 얘 힘이 빠져 있으면 얘가 무거우니까 팔이 쭉쭉 빠지잖아요.
음,
사실 그래서 백스윙 때 프로들이 펴, 손이 펴져 보이는 거거든요. 자기들이 핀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음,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서 했다가 빵! 지금 여기 완전 펴져 있죠. 왜냐면 힘이 빠져 있으면은 펴져 있을 테고 그러면 이제 결리기 시작하죠.
음, 음.
내가 이렇게 하니까 결리기 같다거나. 자, 지금 아까 이거 흔드신 거는 이거랑 똑같아요. 그 리듬이랑 시소 같은 느낌. 하나, 둘, 이런 느낌. 밟고 던져요. 그 다음에 밟고 던져요.
어, 오케이.
좀 복잡하시면 처음부터 오른쪽 밟고 시작하신 다음에 이렇게 하고 밟고 밟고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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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와, 스윙 스피드 봐.
어, 어, <laughs> 어, 한번,
에이, 뭘 이걸, 뭘 이걸 가지고 그러셔.
와, 거기 앞에서 소리 나잖아.
어, 우리 같이 한번 골프 한번 치러 가야 되겠어.
어, 오, 잘하신다.
된다.
어, 근데, 근데 이게,
오.
어, 이게 힘 쉬운 게 아니네.
네, 그, 얘가 먼저 밟, 밟혀야 돼요.
어, 다, 닫고, 오케이.
네, 밟혀야 돼요.
닫고, 어, 오케이. 잡는 건 그냥 골프 그립 잡듯이.
네, 네, 똑같이. 어, 어, 좀 더.
음, 이게, 이게 조금 저기 되는구나.
음, 이 리듬감이, 발의 리듬감이 생기면 팔의 힘이 싹 빠져도 충분히 돼요.
오, 음.
바로바로 습수하시잖아요. 자, 선수들이 밟잖아요. 이렇게 막 밟았다가 막 그 하나같이 다 이렇게 점프가 돼요.
예. 음.
점프가. 근데 내가, 내가 이거를 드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세게 밟는 거예요. 세게 밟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점프도 땅을 세게 밟을수록 높이 뜨잖아요. 눌렀다가 점프할 때 있죠. 땅에서 힘을 받는단 말이에요.
음.
그 점프할 때가 임팩트 순간이면 스윙 스피드가 극대화돼요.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밟고 점프하는 순간에 땅 치면은 이게 스윙 스피드가 극대화돼요.
음.
미리 밟아놓고 땅 치면은 훨씬 좋아요.
자기는 하체도 튼튼한데?
어. 어.
다 저렇게.
이런 느낌.
어이구.
어.
어.
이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음.
아, 필드에 나와서 공 치는 거 한번 보고 싶다.
<laughs>
멋있을 것 같아.
<laughs>
아,
아, 긴장되는데 갑자기. 안 나가야 되겠다.
멋있을 것 같아.
왜, 왜?
같이 나가면 안 되겠다.
아이, 같이 가요.
<laughs> 음. 오, 리듬. 자, 지금 뭐 할 거냐면 그 리듬 그대로 할 건데요. 어떻게 하냐면은 형님 이거 잘 보셔야 돼. 어, 엄청 천천히 해야 돼요. 진짜 그 내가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이는데 정말 최소한의 힘만으로 움직여야 돼요.
예. 음.
불필요한 힘이 아예 없어야 돼요. 다운스윙도.
음.
자,
음.
이렇게 치는데 정타가 나와야 돼요.
음.
다시 한 번 더.
음.
이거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네.
오우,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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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랐어요.
네. 지금 엄청 빨랐죠? 무지하게 빨랐어요.
어,
튀긴다, 나한테.
훨씬 천천히. 그거보다 한 십 퍼센트만.
조심해서 빨리 천천히.
어, 그리고 공 보셔, 공 보셔, 공 보셔. 지금도 빨라요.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요.
에?
너무 빨라요.
와, 저 그렇게 천천히, 되게 천천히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저 보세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진짜 빨라.
선생님에 비하면 많이 빨라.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음.
슬로우 모션처럼 하잖아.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슬로우 모션처럼 하고.
이렇게 해도 정타가 안, 이게 정타가 안 나오면은 프로그램이 뭔가 고쳐야 된다는 거고, 그, 그러니까 사람들이 백 퍼센트일 때만 잘 맞고 좀만 힘 빼고 치려 그러면 이상하게 집 닦는다 탑볼 나는 거거든요.
어, 음, 음, 음,
근데 이게 잘 되기 시작하면, 그러니까 아까 저거 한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보세요. 이거를 이게 잘 되기 시작하면, 이게 잘 되기 시작하면 이제 좀 더 빨리, 제가 빨리 할 거예요. 빨리 하는데 상체 움직임은 똑같아.
음,
상체 움직임은 똑같아. 뭐, 뭐만 차이 나냐면 내가 이거를 밟는 힘의 차이만 있어.
음,
좀 덜 빠르게 한번 볼게. 이렇게 하고, 자, 이제는 빠르게 할 건데 이 발 잘 보세요. 어, 어떻게 밟는지.
오.
이 발이 이렇게 탕 점프가 되죠.
음.
이, 이게, 이게 결국 스피드거든요. 그러니까 내 몸은 이거를 계속 이렇게 가는 거예요. 상체는. 근데 속도가, 속도가 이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천천히 할 줄 알아요. 공 보시고 지금도 빨랐죠? 아, 공 보셔야 돼요. 공 보셔야 돼요. 공 보셔야 돼요. 천천히 힘 빼고, 자, 힘 빼고, 그렇죠.
어, 잘했어, 이번에.
잘하시. 천천히 천천히 공 계속 보시고
선생님에 비하면 많이 빨라. 이거 봐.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음, 계속 뒷땅 맞고 있죠.
슬로우 모션처럼.
어.
백스윙 할 때 백스윙을 하면 원래가 무게중심이 여기인데 백스윙을 하면 무게중심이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어느 정도 이게 이렇게 되니까.
예. 예.
그러면은 무게중심을 다시 옮, 옮, 옮겨와야 돼요. 이쪽으로 다시.
어.
근데 여기서 그대로 그대로 떨어지면 당연히 당연히 뒷땅 나요.
예, 예, 예. 뒷땅 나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갖고 아까 저거 한 것처럼 내가 이걸 밟아줘야 돼.
음.
밟아줘야 돼. 밟아주고 저도 그대로 가볼게요. 안 밟고. 저도 약간 뒷땅 나요.
음. 카메라
네, 두 가지 숙제 드릴게요. 두 가지. 지금 저기서 하실 건데 형님은 여기서 하나는 이쯤에서 고개, 고개 돌리지 않을 거.
음.
계속 공 볼 거.
음.
계속 공 볼 거. 계속 공 보면서 밟고.
어, 오케이.
자, 이거만 저기서 그,
예, 예.